네, 대중차 시장에서 판매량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시장에서 인정을 받았다는 뜻이겠죠. 기대 이상, 특히 치열한 세그먼트 내에서 기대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했다면은 뭐 정말 많은 소비자들이 인정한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차종이 바로 르노의 그랑 콜레오스인데요. 어, 저희가 그동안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좀 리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많이 궁금했던 게 가솔린이었거든요. 저희가 전에 가솔린 리뷰를 하긴 했지만 좀 더 친근한 저에게 익숙한 일상 속에서는 어떻게 다를지 좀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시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르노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가 아닌 가솔린은 어떤 매력이 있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티 김태원 에디터입니다. 어, 저는 현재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솔린 모델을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좀 나름 그래도 긴 시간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일상에서 이 차량을 좀 제대로 느껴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솔린은 어떤 점에서 괜찮을지, 또 하이브리드랑 어떻게 다를지, 하이브리드 대신 좋은 점, 또 아쉬운 점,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에게 좋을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전에 한번 리뷰를 하긴 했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날 굉장히 일정이 좀 타이트하기도 했고요. 또 코스도 굉장히 좀 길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어, 그날 느껴본 느낌이랑 또 제가 또 일상에서 평소에 다니던 길에서 느끼는 거랑 많이 다를 것 같아서 이 시승차를 요청해서 받게 되었는데요. 그랑 콜레오스 같은 경우에는 판매량의 상당수가 거의 하이브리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좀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어, 하이브리드가 좋은 것도 알겠지만 어, 왜 이렇게 하이브리드 판매량 비중이 유독 높을까? 왜 가솔린을 선택하지 않을까? 이게 좀 궁금해서 좀 고객들의 카페라든지 여러 사람들의 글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대신에 가솔린을 좀 선택하기 어려웠던 이유, 그 중에 하나가 일단 가격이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일단 가격이 어, 하이브리드랑 가솔린이랑 생각보다 큰 차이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매를 생각하면은 어, 차라리 하이브리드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는 그런 글들도 어느 정도 있어서 일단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를 생각을 해보자면, 일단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는 경쟁 상대랑 확실히 차별화된 느낌이 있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일단 모터의 비중이 좀 많이 높죠. 그 다음에 모터에 대한 출력도 높다 보니까 확실히 동급 차량의 경쟁 상대의 하이브리드와 조금 다른 방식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오는 차별화. 그렇지만 가솔린은 동급 모델과 비교했었을 때 타 모델 대비 그렇게 큰 차별화가 하이브리드만큼 느껴지지 않는다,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이브리드의 판매적 비율이 좀 압도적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 분명히 또 그냥 가솔린 모델이 궁금한 사람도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 또 사륜구동이나 이런 또 에스유브이다운 면에 필요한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한번 그 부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랑 콜레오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powertrain은 일단 한 가지입니다. 엔진은 한 가지거든요. 뭐 이 점 영 엔진이고 최고 출력은 이백십일 마력, 그 다음에 최대 토크는 삼십삼 점 이 킬로그램 퍼 미터입니다.
그리고 변속기가 구동 방식이랑 함께 두 개로 나뉘어요. 그러니까 전륜 구동, 이륜 구동 방식은 칠 단 디씨티가 들어가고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사륜구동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아마 이륜구동 전륜이 보통은 좀 많이 선택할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디씨티에 대한 그런 좀 느낌이 그렇게 썩 좋은 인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물론 이 그랑 콜레오스 이륜구동 가솔린을 타보지 못해서 함부로 말은 못하지만 그러니까 일단 소비자들한테 우리나라에서는 듀얼 클러치의 개념, 디씨티라는 개념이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되어 있는 사륜구동의 팔 단 자동이 좀 더 선호되는 옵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좀 더 선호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러 차종들 중에서 디씨티에서 다시 자동 변속기로 바뀐 경우도 있듯이 아마 이런 좀 부드러운 가속감을 좀 더 좋아하시는 우리나라 부드러운 주행 질감에는 아무래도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에 뭐 이륜구동 디씨티는 좀 경쾌하거나 효율적으로 좀 뽑아내는 느낌이 있을 것 같고요. 얘는 확실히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네, 그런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좀 더 맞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륜구동과 사륜구동의 미션 차이가 있다는 점을 일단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승차는 에스프리 알핀 사륜구동으로 지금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랑 콜레오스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은 뭐 워낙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에스프리 알핀입니다. 요즘 뭐 에프원이 많이 알려지기도 했고 모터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은 편이다 보니까 이제 알핀에 대한 느낌이 조금 다르실 것 같아요. 좀 더 네, 호감이 생기기도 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르노의 알핀이라는 이 스포츠 모델의 상징성이 성능까지는 아니지만 드레스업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면부를 잘 보면은 이 파랑색 은은한 빛깔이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면 범퍼에도 에스프리 알핀이 들어가고요. 휠도 좀 멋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관에서는 르노 그랑 콜레오스가 좀 많이 익숙해지셨겠지만 그래도 에스프리 알핀이 주는 또 나름 디자인 드레스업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다른 건 아마 실내일 것 같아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검정색 헤드라이닝 컬러까지 다 되어 있고요. 어, 시트 곳곳에 에스프리 알핀 로고와 함께 스웨이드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좀 스포티한 감성의 재질이거든요. 파란색과 그 다음에 프랑스를 상징하는 삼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서 어, 실내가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한 감성이 드는 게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뒷좌석도 똑같이 알핀 로고와 스웨이드, 그 다음에 스티치 등이 사용돼서 뒷좌석 승객까지도 스포티한 감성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뭐 실내에서도 지금 스웨이드 이렇게 눌러보면은 또 푹신푹신한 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군데군데 좀 사용된 부분이 괜찮다. 손에 잡히는 부분에 스웨이드와 가죽, 스티치가 좀 나름 괜찮은 편이고요. 다만 위에는 이게 좀 플라스틱인 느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뒷좌석 같은 경우는 reclining 범위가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크기가 좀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국산 동급 차량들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크기는요, 우리가 흔히 이제 이해하기 편한 차종들과 비교를 하자면은 투싼, 스포티지보다는 크고요. 산타페, 소렌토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그렇지만 얘는 좀 실내의 휠베이스 비율이 나름 괜찮아서 실내 공간이 뭐, 뭐 외장인 모르지라도 실내 공간은 충분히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실내 거주 공간이 꽤나 괜찮아요. 그래서 공간 같은 경우에는 중형 에스유브이가 맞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실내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은 칠 인승이 아닌 그냥 오 인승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꽤나 괜찮아서 짐 같은 거를 싣고 다녀도 충분할 정도, 폴딩까지 하면 뭐 더 들어가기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짐도 싣기가 편하다는 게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트렁크에 짐을 던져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저기 좀 다닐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넓은 공간을 좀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족용 중형 에스유브이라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간혹가다 댓글 중에 그게 뭐 이렇게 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외관에 비하면은 내장이 좀 생각보다 잘 뽑힌 케이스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이즈도 이렇게 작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가장 눈에 띄는 거 아무래도 이 세 개의 스크린이겠죠. 익숙하긴 하지만 이번에 좀 새롭게 경험을 한 게, 어, 제가 이 세 개 스크린을 보고 좀 칭찬했던 건 화면이 세 개여서가 아니었어요. 화면의 세 개를 잘 활용을 해서 제가 좋은 인포테인먼트 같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이번에 제가 좀 가족하고도 좀 다니고 지인하고도 좀 다녀봤거든요, 이 차량을 함께. 어, 근데 지인이 바로 조수석에서 유튜브를 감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같이 라디오처럼 들었는데, 제가 운전석에서는 보이지가 않거든요. 편광 필터 때문에. 운전 중에 이렇게 시야를 보고 싶어도 안 보이기 때문에 어차피 안전상으로도 문제는 없는데, 여기 앉은 사람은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모비티 채널의 멘투드라이브님이 여기서 앉아서 봤는데, 어, 정말 잘 보인다고, 여기 왜 있는지 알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화면이 세 개가 있지만 또 이 조수석 화면까지 활용을 잘하면은 인포테인먼트적인 요소에서 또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편하게 세팅할 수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앱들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계기판도 어느 정도 사용하기 편하기 때문에 인포테인먼트적인 요소 자체는 확실히 더 좋아진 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이거 확실히 쓰면 쓸수록 편하기도 하고요. 현재 뭐 티맵 같은 것도 너무 좋고, 그래서 만약에 뭐 이 차량을 사용하실 일이 있다면은 인포테인먼트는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부터 주행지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이제 홀스라고 해서 이제 르노랑 지리그룹 이렇게 합작한 엔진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몇몇 분들은 뭐 볼보 엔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볼보의 powertrain이 뭐 그렇게 썩 뭐 사용된 게 대단하다까지 느낀 점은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거까지는 그렇게 중요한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요. 볼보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용하기 때문에 또 이거와 개념이 다르긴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백십일 마력의 출력이라서 요즘 이백 마력 중반대 차량들이 많은데 이 중량을 이 엔진으로 커버가 될까라는 좀 의문점이 있긴 했거든요. 어, 근데 주행을 해보니까 충분합니다.
이제 마력상으로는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 것 같지만 제가 이 차량의 주행에서 만족했던 거는 바로 토크입니다. 그러니까 도심에서 주로 달릴 때 가속감, 경쾌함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이 에스유브이에서 좀 기대할 수 있는 토크감이라고 하죠. 좀 묵직하게 밀어주는 느낌. 이 토크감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는 제원을 안 보고 운전해 봤거든요. 어, 그래서 어, 왜 이 부분이 이렇게 느껴지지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원을 찾아보니까 네, 이천 알피엠부터 사천오백 알피엠까지 최대 토크가 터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저속에서 밀어줄 때 토크감이 느껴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 알피엠쯤부터 이 차량이 밟을 때 좀 묵직하게 밀고 나가는 그 에스유브이 특유의 토크감이 디젤이 아닌데도 꽤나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도심에서 순간순간 뭐 추월할 때, 뭐 예를 들어서 강변북로라든지 뭐 남부순환로, 뭐 서부간선도로 이런 데 좀 주로 다녔었는데 거기 지나갈 때 괜찮았고요. 고속도로에서도 나름 출력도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제원 대비 아, 좀 아쉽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은 굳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폭발적인 힘은 아니지만 충분히 차고 넘치는 그런 엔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idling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합니다. 시동을 건 상태에서 idling 소음이 조용하기도 하고요. 특히 도심에서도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출발을 하더라도요, 어느 정도 외부 소음을 잘 차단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정숙성이 도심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다만 고속도로에서는 조금 도심 대비 아쉬운 느낌은 있습니다. 안 좋다기보다는 이 도심만큼의 정숙성은 조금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뭐 하부의 세팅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잡아준 편이 있고요. 특히 이 차량은 사실상 시승차다 보니까 풀옵션이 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면서 active noise cancellation이 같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소음을 상쇄시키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서 좀 더 조용한 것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차음 윈드 글라스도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정숙성이 더 좋은 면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하이브리드만큼은 아니에요. 하이브리드는 기본적으로 유독 이테크 하이브리드가 모터의 비중이 크다 보니까 좀 더 전기차스러운 면이 있어서 더 조용한 면이 있지만, 가솔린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솔린 모델의 정숙성은 좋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active noise cancellation이라든지 차음 윈드 글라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옵션이 빠진 모델은 또 정숙성이 얼마나 차이 날지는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이 차량 자체로는 만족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네요. 그래서 주행 질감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고요. 팔 단 변속기와 함께 저속에서 낮은 알피엠에서부터 터지는 이 토크감이 꽤나 주행 감각이 괜찮게 느껴진다고 말씀을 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이브리드랑 좀 차이가 느껴지는 부분이 승차감입니다. 그러니까 좀 부드럽게 엔진도 괜찮고 그 다음에 변속기 반응도 괜찮고 정숙성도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또 하나 느껴지는 게 바로 이 승차감이었던 것 같아요. 승차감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이브리드 시승을 하면서 아, 단단하다는 말씀을 좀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저는 좋아하는 세팅이긴 하지만 소비자들한테는 좀 단단한 느낌이 없잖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의외로 그랑 콜레오스 가솔린이 조금 더 하이브리드 대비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좋아할 그런 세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속방지턱을 넘더라도, 네, 지금 이 곳은 저희가 꾸준히 지나다닌 곳인데 확실히 어, 하이브리드보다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승차감을 봤었을 때는 하이브리드 대비 좀 더 편안한 그런 승차감이 느껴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부러 이렇게 노면을 밟고 지나가도 어, 네, 어느 정도 잘 걸러줘요. 그래서 powertrain과 그 다음에 변속기, 그 다음에 주행 감각과 어느 정도의 정숙성, 그 다음에 이런 승차감 세팅까지 고려를 한다면은 어, 한국 분들한테는 꽤나 괜찮은 승차감과 전체적인 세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다면은 하이브리드랑 또 어떤 게 또 다를까라고 말씀드리자면은 좀 브레이크감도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좋고 안 좋고가 아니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회생제동도 또 필요했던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브레이크가 뭔가 충전을 좀 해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좀 어느 정도 구분되는 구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현재 그랑 콜레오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페달 담력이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처음에 밟을 때 초반에 좀 몰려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이 브레이크 페달 범위가 이렇게, 이렇게 넓다기보다는 초반에 이렇게 거의 다 몰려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민하진 않고 어느 정도 초반에 이 범위가 넓지는 않는 느낌이라서 밟을 때 꾹 누르면서 서는 게 좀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페달을 적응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브레이크 페달이 하이브리드랑 좀 다른 부분이 있다는 거. 그리고 또 하이브리드와 다른 점이 바로 Active Driver Assist입니다. 주행 보조 기능인데요. 어, 이거 여기 스티어링 휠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이렇게 작동이 돼요. 굉장히 편한데 하이브리드와 또 다릅니다. 이 주행 보조 기능이 뭐가 다르냐면 기능은 다 똑같아요. 굉장히 괜찮기도 하고요. 근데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감속을 할 때 브레이크 페달 바로 올려놓고 있잖아요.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이 쑥 들어가요. 마치 옆에 운전 연수하는 분이 브레이크를 대신 밟은 것처럼 감속을 할 때 물리적으로 브레이크 페달이 이렇게 쑥 움직여서 와, 이거 다른 차에서 못 봤는데 이 르노에서만 느껴지네요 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얘는 또 감속을 할 때 브레이크 페달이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기 모터와 가솔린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이 주행 보조 기능에서도 하이브리드처럼 브레이크 페달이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차이는 있다고 말씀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때 제가 시승행사 당시에 이 Active Driver Assist가 조금 쏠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날 아마 저 말고 다른 분들도 얘기하면서 좀 피드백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뭐 고속도로라든지 도심이라든지 하면서 그런 쏠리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개선이 된 것 같아서, 그러니까 르노 코리아가 이런 고객들의 피드백을 굉장히 생각보다 세심하게 듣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업데이트 같은 것도 그런 것들을 다 귀 기울여서 업데이트 하겠다. 특히 초반과 비교해 보자면은 과속할 때 계속 띵띵띵띵 소리가 나는 게 있었거든요. 과속 카메라는 한참 남았는데 막 그 소리가 리뷰에도 들어가서 뭐 저희 리뷰 댓글에 이거 소리 어떻게 끌 수도 없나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런 얘기도 다 듣고 그런 것도 개선해 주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쏠리는 느낌도 어느 정도 개선이 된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뭐 주행 보조 기능도 어느 정도 초반에 제가 탔던 가솔린 대비 좀 안정화가 된 느낌이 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솔린하고 하이브리드랑 비교했었을 때는 뭐 승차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정도 차이, 브레이크 페달 느낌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말고도 이 차체 같은 가솔린 운영해 보니까 생각보다 차체 자체가 완성도가 괜찮은 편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은 볼보의 씨엠에이 플랫폼을 바탕으로 만들었는데, 씨엠에이는 볼보의 엑스씨 사십에 쓰이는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큰 차에 쓰이는 플랫폼도 아니고 엑스씨 사십 자체가 그렇게 뭐 차체에 대한 완성도가 높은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씨엠에이 플랫폼 얘기가 나왔을 때 그렇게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막상 운전을 해보니까 그래도 맞게 밸런스에 맞게 세팅이 잘 돼 있다는 거를 하이브리드에 이어서 이렇게 또 가솔린에서도 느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또 좋았던 것 같고요. 이 보스 오디오도 그래도 확실히 <laughs> 좋은 편입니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소리가 조금 더 클리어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은 있거든요. 네, 그 부분만 제외를 한다면은 보스 오디오는 확실히 좀 좋은 편이고요. 좀 저음 비트가 있는 음악에서 조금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noise active cancellation이랑 보스 오디오는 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다만 이제 또 아쉬운 부분들이 없잖아 있겠죠. 일단 가장 <laughs> 아쉬운 부분은 연비입니다. 이제 이륜구동 같은 경우는 디씨티다 보니까 아마 기민하게 움직이고 또 전륜이니까 좀 더 효율이 좋을 것 같은데요. 얘네 사륜구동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에어컨을 좀 켜기도 하고 뭐 성인 세 명이서 좀 다니기도 했고, 그 다음에 고속도로랑 특히 도심 위주로 다녔는데, 어 제가 지금 이 차량을 운전 시간만 지금 한 열 시간 가까이 운전했는데 평균 연비가 팔 점 이 정도 됩니다. 평균 속도는 이십이인데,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좀 꾸준히 하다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인증받은 연비 조금 이상은 나오는 편인데, 아무래도 좀 도심에서는 연비가 좀 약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 차량은 사실 사륜구동을 선택하실 분들이라면은 뭐 이 정도 연비는 감안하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어쨌거나 이걸로 사륜구동을 좀 입문하시려는 분들은 약간 좀 연비가 다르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의 <laughs> 월등한 그 연비를 생각하다가 얘를 타니까 확실히 그 부분에서 다르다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좀 더 선택하지 않나 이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륜구동이라서 좀 연비 부분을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부분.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이제 차선 유지 보조랑 차선 이탈 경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항상 기본으로 켜져요. 제가 껐다가 다시 또 시동을 껐다가 다시 켜면 이게 다시 자동으로 켜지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기본적으로 켜져 있는데 어, 이거의 개입이 조금 셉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아는 주행 유지 보조라든지 차선 유지 보조 같은 경우에는 차선을 나갈 것 같으면 살살 이렇게 안으로 밀어주는 느낌이라면 얘네 생각보다 힘을 많이 줘서 이 중앙을 못 벗어나게 하게 하려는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처음에 이 차량을 운전할 때 이 스티어링 휠이랑 뭔가 싸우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더 부드럽게 이 차선 안으로 넣어주는 그런 느낌을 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 기본적으로 세게 움직이는 편이다 보니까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이 부분이 되게 이질적으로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선을 좀 더 안으로 좀 부드럽게 넣었으면 좋겠는데 이 힘이 좀 세다 보니까 이 스티어링을 조향할 때 조금 아쉬운 부분. 그래서 저는 어떨 때는 아예 이거를 꺼버리고 운전을 한 경우도 있었는데 다시 또 시동을 다음날 키면 <laughs> 이게 또 기본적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티어링 휠의 반응을 좀 더 부드럽게 움직인다면은 좀 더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이 차를 타고 그래도 나름 오랜 기간 동안 또 시승을 할 수 있었어 가지고 일상도 다니고 가족과도 움직여도 보고 지인들과 약속을 다니면서도 같이 여기저기 다녀봤는데요. 어, 확실히 차량 자체는 정말 좋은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추후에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혹시나 된다면은 이륜구동 디씨티 모델도 시승차를 한번 문의해서 섭외를 해서 사륜구동과 또 하이브리드와 또 어떻게 다를지, 디씨티의 반응은 괜찮을지 이 부분도 추후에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솔린 터보 에스프리 알핀 사륜구동 모델을 시승해봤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